사실 이번에 떨어지면 갈 데가 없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너무 막막했어요, 굉장히.
우리가 조금 생각해 보자면 네가 시험에 붙고 안 붙고는 사실 하나님한테 달린 거는 아니야.
네. 네.
사실 실제적인 책임들은 다 우리 사람들한테 있기는 있는 거야, 그지?
네.
그런데 그 결과들이 엄청 실망스러운 때들이 있어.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붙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나. 근데 조금 어려운 환경에 있는 애들을 생각해 본다면 너하고 좀 비교적으로, 그러니까 네 나이 또래에 부모님이 없는 친구들이라든지 뭐 대학 갈 생각 자체를 아예 할 수 없는 그런 여건 자체가 안 되는 친구들도 있잖아. 병이 들었거나 내가 아프지만 않아도 행복하겠다 그런 사람들도 있고 세상에는, 그지?
네.
그런 사람들도 사실은 다 하나님이 그 사람에 맞게 돌보고 계시기는 한 거거든.
저도 돌보고 계실까요, 하나님께서?
그럼 하나님 너도 돌보고 계시지. 지금 어떻게 보면 많이 힘들겠지만 제일 네가 하나님하고 깊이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지금일지 몰라.
그래요.
음.
하나님을 정말로 하나님을 보고 듣고 그러고 싶어요.